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앞뒤좌우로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광복의 기쁨 그리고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 내용은 사실은 작년 광복절 연합 예배 때 제가 설교했던 내용을 조금 수정 보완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작년에 제가 설교를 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우리 성도들 몇 분 참석하셨지만 이 말씀을 우리 성도들하고 함께 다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일 년을 기다렸는데 마침 팔십 주년이니까 이 설교를 나눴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교계는 광복절이 되면 꼭 기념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광복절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이 항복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독립하게 된 날을 기념하는 날이죠. 광복이 된 것을 기념하는 예배를 광복절 기념 예배인데 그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 광복의 축복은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광복을 얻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각종 국경일이 많습니다. 뭐 광복절도 있고 삼일절도 있고 개천절도 있고 제헌절도 있고 뭐 국군의 날 뭐 등등 <laughs> 여러 날이 많은데 유독 기독교계는 이 광복절을 반드시 지킨단 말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조국 대한민국의 광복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기 때문에 감사 예배를 드리고 그 믿음의 유산이 팔십 년이 흐른 지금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조국의 광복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을 거라 확신하고 믿을까요? 세계 역사는 어떻게 우리의 광복을 설명합니까? 미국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을 터뜨리고 일본이 미국의 항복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나라가 어부지리로 광복을 맞이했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광복이 이루어졌다라고 해석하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해석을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먼저 어, 광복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어, 축복이라는 그 첫 번째 증거는 삼일 운동에서부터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삼일 운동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는 천구백십구 년 기미년에 삼월 일일이 있었잖아요. 삼일 운동이 있었잖아요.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나라 독립운동이 이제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독립운동이 이제 범세계적으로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도 이 삼일 운동의 그 민족 대표 삼십삼 명이 삼일 운동을 선포하죠. 우리 한번 사진을 볼까요? 보면 이 서른세 명의 민족 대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열여섯 명, 제일 많은 숫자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일 운동에 앞장서서 이제 운동을 주도하다가 감옥에 갇힌 투옥된 사람들의 약 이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 중에는 저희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도 어, 저기 황해도 쪽에서 운동하시다가 감옥에 갇힌 기록이 민족 그 대백과 사전에 나와 있더라고요. 아무튼 <laughs> 어, 이렇게 어, 당시 우리 그 당시 조선이죠. 어, 구한말 조선의 기독교 인구는 전체 인구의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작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삼일 운동을 인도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냥 만세 만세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삼일 운동을 주도적으로 이끌었던 기독교인들은 독립단 통고문이라는 이 문서를 작성해서 뿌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 운동을 함에 앞서서 매일 세 시에 기도합시다. 그리고 주일은 금식합시다. 그리고 매일 성경을 읽는데 월요일은 이사야서 십 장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시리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 이거를 읽읍시다. 이제 금요일 토요일에는 로마서 팔 장은 장차 나타날 영광에 비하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내용을 읽은 거예요. 그러니까 월화수목금토일 다 이렇게 성경을 읽고 주일은 금식하고 매일 기도하면서 삼일 운동을 이어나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독교인들이 삼일 운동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쳤는데 그 영향력의 속을 들여다보면 말씀과 기도가 숨겨져 있음을 알고 있었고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 당시는 숫자가 작았지만 큰 영향력을 끼치면서 조국 독립에 대한 간절한 간구와 염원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삼일 운동이 기폭제가 되어서요, 많은 사람들이 중국의 상하이, 상해로 망명을 갑니다. 망명을 가서 그해 삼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 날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이 이제 만들어져요. 대한민국이라는 임시국호를 만들어요. 대한제국에서 대한민국, 어, 대한으로 망했으니 대한으로 흥하자라는 국호를 대한으로 정하고요. 민국, 백성의 나라를 만들자. 그 전까지는 뭐예요? 왕의 나라였잖아요. 조선 왕. 근데 이제 민국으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서 나라를 만들었으니 당연히 무엇을 만들어야 됩니까? 헌장을 만들어야죠. 대한민국 임시헌장. 우리 어, 어정원 사진 한번 볼까요? 이게 물론 이건 일 회는 아니에요. 이게 육 회인가 그런데요. 이 맨 중앙에 있는 이분이 도산 안창호 선생입니다. 그리고 노란 줄로 치, 여기 보이죠? 저희 증조 외할아버지입니다. 예. 대한민국 임시어정원 활동을 하셔서 그 당시 이제 사진이 있는 걸 보고 발견하고 표시를 했는데, 이 어정원들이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임시헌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진 한번 볼까요? 대한민국 임시헌장, 왼쪽에 보면 이렇게 임시헌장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전문에 이런 글로 임시헌장을 시작합니다. 신인일치로 중에 협응하야. 이 말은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신의 뜻과 한국민의 뜻에 의하여라는 말입니다. 즉, 대한민국이 임시정부가 세워진 것은 신의 뜻과 백성의 뜻에 의해서, 한국민의 뜻에 의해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이 신이라는 단어 좀 의외이지 않습니까? 지금 임시정부 요원들이 머리를 맞대고 헌장 전문을 만드는데 그 시작이 하나님의 뜻과 한국 사람의 뜻에 의해서 나라를 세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증거를 또 찾아볼까요? 이 임시헌장이 총 십 조로 되어 있는데요. 그 칠 조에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신의 의사에 의해서 건국한 나라. 대한민국은 신의 의사에 의해서 건국한 정신을 세계에 발휘하고 나아가 인류 문화 및 평화에 공헌하기 위하여 국제연맹에 가입한다 하는 헌장을 만들었어요. 신의 의사에 의해서 건국했다. 이 신, 누구를 뜻할까요? 나라가 망한 후에 독립을 하기 위해서 세운 임시정부는 굉장히 신의 뜻을 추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신, 우리는 그 당시 이제 유교 문화였잖아요. 유교. 공자를 말할까요? 공자는 신이 아니죠. 어쨌든. 그럼 불교가 강했기 때문에 석가님, 석가, 부처를 이야기할까요? 아니에요. 부처라 부처라겠죠. 굳이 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신, 음, 신문 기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참 보겠습니다. 사진. 여기 보면 맨 굵은 글씨로 일본의 통치권을 벗는 그날로 우리나라의 예수교국으로 만들러.
이게 신민일보에 나온 천구백십구 년 사월 육일자 임시정부가 수립되기 위해서 정부 요원들이 머리를 맞들 때에 어떤 정부를 만들까라고 한 신문의 사설입니다. 뭐라고요? 예수교구, 기독교를 만들고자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통치 이념을 기독교 국가로 생각하고 임시정부가 진행되었던 겁니다. 자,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이 누군지 아세요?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임시정부 때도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이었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가 수립되고 팔월에 미국을 향한 호소문에 다음과 같이 공식 외교 문서를 임시정부 편으로 발행해서 문서를 보냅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들으시기 바랍니다. 미국 국민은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하여 투쟁하였고 기독교와 인도주의를 받들고 있다. 우리의 주장은 하나님이나 사람의 율법 앞에 떳떳한 것이며 우리의 목표는 일본의 압박을 면하고 자유를 회복하는 것이며 우리의 목적은 아시아의 민주화이며 우리의 소망은 기독교의 전 세계적 보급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호소가 귀 국민이 숙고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무슨 말이에요? 지금 독립을 위해서 투쟁하는데 우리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의 건국 이념이 기독교 아니냐? 우리의 건국 이념도 세계를 기독교 복음화하는 데 있다. 그러니 por favor 도와달라는 호소문을 쓴 겁니다. 그러므로 알 수 있는 것은 상해 임시정부와 그 요원들이 독립운동과 더불어 독립된 나라의 존재 목적을 굉장히 분명하게 말하고 있으며 임시정부가 기독교 국가 이념으로 세워진 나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던집니다. 상해 임시정부를 지도했던 지도자들이 기독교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물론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주도했던 건 사실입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 이승만 박사, 김구 선생, 여운형 선생, 기타 등등 그 뒤를 따르던 젊은 저희 외할아버지, 증조 외할아버지 같은 분들도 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삼일절날 행사를 하면, 상해 임시정부에서 삼일절날 행사를 하면 예배식으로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영향력이 있었지만 그래도 안 믿는 사람도 많잖아요. 공산주의자도 있었고요. 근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인도해 나갔는가? 역사적으로는 그것을 해석은 잘 못합니다. 어떻게 이런 방향으로 갔지? 근데 분명한 건 뭘까요?
선한 영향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임시정부의 헌장과 공문에 기독교 색채를 크게 가미시키고 그 공문서에서도 세계 독립, 또 신문에서조차 기독교 국가를 세우려고 하는 것을 보인다라는 이 어도는 다른 사람들이 반발하지 않고 수긍하고 따랐다는 것은 당시 지도자들의 인격과 신앙과 선한 영향력을 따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세계 복음화라는 목적으로 이 임시정부를 세웠고 나라를 빼앗겼던 암흑한 시기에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은 독립된 나라, 새로운 나라, 기독교 하나님의 나라를 바탕으로 한 나라를 세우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러니 독립운동가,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의 제일의 기도 제목은 독립을 위한 기도였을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고 우리나라가 중심이 되어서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나라를 상상하고 구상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런 정말 역사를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이런 독립운동이 어디 있어요? 그런 독립운동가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외면하셨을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들어주셨습니다. 응답하셨습니다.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주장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은 대한민국의 독립을 인정하고 축복하고 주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이 되었고 그 광복의 사실을 하루 뒤에 알게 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육일 날 온 백성들은 이제 대한독립 만세 하면서 했죠. 그리고 나서 미국의 군정이 시작됩니다. 삼 년 동안 미 군정 시대, 우리나라가 주권을 회복한 게 아니에요. 어, 미국이 잠시 우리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삼 년 동안. 그리고 나서 이제 정권을 이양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정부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정식 정부, 공식 정부가 언제 세워진지 아세요? 천구백사십팔 년 공식적으로는 팔월 십오일입니다. 광복절날 맞춘 거예요. 그 전에 이미 주권은 이제 이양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일본에게. 주권을 잃어버렸잖아요. 우리의 법을 잃어버려, 우리의 주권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 이제 백성이 있었고 나라는 있었으면 주권을 잃어버렸는데 이제 나라를 되찾았다는 건 뭐예요? 주권을 회복했다는 겁니다. 자, 주권을 회복하면서 이제 나라를 세우려니 뭐가 필요합니까? 법이 필요하죠. 제헌절 아시죠? 제헌절. 칠월 십칠일. 이 제헌절이 있기 전에 그냥 하루에 그냥 법이 만들어집니까? 그렇지 않죠. 수차례 회의를 해야 이제 헌법을 만들 거 아닙니까? 그 첫 헌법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일 오전 열 시에 임시의장 이승만 박사에 의해서 이제 제헌 국회 일 회가 시작되는데요. 그 영상 우리 잠시 한번 볼까요? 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한번 봅시다.
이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여, 이 민족을 돌아보시고 이 땅에 축복하셔서 감사에 넘치는 오늘이 있게 하심을 주님께 저희들은 성심으로 감사하나이다. 오랜 시일 동안 이 민족의 고통과 호소를 들으시사 정의의 칼을 빼서 일제의 폭력을 굽히시사 하나님은 이제 세계 만방의 양심을 움직이시고 또한 우리 민족의 염원을 들으심으로 이 기쁜 역사적 환희의 날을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오게 하심은 하나님의 섭리가 세계 만방에 현시하신 것으로 믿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이로부터 남북이 둘로 갈리어진 이 민족의 어려운 고통과 수치를 신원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 우리 동포가 손을 같이 잡고 웃으며 노래 부르는 날이 우리 앞에 속히 오기를 기도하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원치 아니한 민생의 도탄은 길면 길수록 이 땅의 악마의 권세가 확대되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은 이 땅에 오지 않을 수 없을 줄 저희들은 생각하나이다. 원컨대 우리 조선 독립과 함께 남북 통일을 주시옵고 또한 민생의 복락과 아울러 세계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에 의지하여 저희들은 성스럽게 택함을 입어 글자 그대로 민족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러하오나 우리들의 책임이 중차대한 것을 저희들은 느끼고 우리 자신이 진실로 무력한 것을 생각할 때 지와 인과 용과 모든 덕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이러한 요소를 저희들이 간구하나이다. 이제 이로부터 국회가 성립되어서 우리 민족의 염원이 되는 모든 세계 만방이 주시하고 기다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가 원만히 해결되며 또한 이로부터 우리의 완전 자주 독립이 이 땅에 오며 자손 만대에 빛나고 푸르른 역사를 저희들이 정하는 이 사업을 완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회의를 사회하시는 의장으로부터 모든 우리 의원 일동에게 건강을 주시옵고 또한 여기서 양심의 정의와 위신을 가지고 이 업무를 완수하게 도와주시옵기를 기도하나이다. 역사의 첫 걸음을 걷는 오늘의 우리의 환희와 우리의 감격에 넘치는 이 민족적 기쁨을 다 하나님에게 영광과 감사를 올리나이다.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나이다. 아멘.
국회가 만들어져서 이제 헌법을 만들 때에 제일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었고, 그 당시 음, 백성들, 민족들의 대표로 모인 제헌국회 사람들이 다 일어나셔서, 지금 기도하신 분은 목사님이세요. 근데 이제 의원으로 선출돼서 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을 여러분 들으셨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어졌고, 이 헌법을 만들 때 하나님께서 지혜와 담대함을 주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나라의 시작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기도로 시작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한 일은 하나님 감사합니다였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로 이 나라를 새롭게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이런 나라를 어떻게 축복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동란을 겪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빈소국이었던 우리나라가 지금은 불과 몇십 년 만에 이거 역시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자원도 없고 땅도 좁은 나라가 세계 십 대 경제 부국으로 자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나라를 광복하게 하시고 세계에서 영향력이 큰 나라로, 대국으로 세우신 거룩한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기도를 드렸어요? 당시? 아니에요. 대한의 독립과 이 나라가 기독교의 영향력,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가 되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잘 먹고 잘 사는 말은 찾아볼 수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덤으로 잘 먹고 잘 살기까지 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 조국 대한민국을 이렇게 축복하셨을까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광복을 허락하시고 이 나라를 축복하신 가장 명백한 이유를 이 구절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세계의 중심이 되어 제사장 나라로 사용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거 알고 계시죠? K-팝, K-푸드, K-문화가 난리를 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K-기독교, 제가 만든 말이에요. K-기독교가 세계를 강타했습니다. 엄청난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가 조국 대한민국에 일어났어요. 그때 선배 목사님은요, 그냥 아무 데나 가서 십자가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몰려왔다고 그랬어요. 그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십 대 교회 중에 일곱 교회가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 제일 큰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있고요. 예? 어떻게 이렇게 기독교가, 어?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어요? 세계적인 영향력, 새벽 기도회, 수요예배, 철야예배, 주일예배, 주일 밤예배, 각종 부흥회, K 기독교가 세계의 기독교를 다 그냥 뒤흔들었단 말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광복을 허락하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함도 있지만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주도하는 그런 나라로 만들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지금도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제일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그 조그만한 나라 조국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대에 부응한 이 조국 대한민국에 정말 폭포수 같은 축복을 허락하신 거예요. 우리 이민사회 이제 육십 년 됐잖아요. 우리 이민사회가 만들어지면서 우리 이민사회에서 제일 먼저 만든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 이민에 온 사람들이 뭐 불교도 있고 뭐 무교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천주교도 있는데 그냥 주구장창 교회를 만들, 물론 뭐 찢어지고 뽑고 싸우고 뭐 해서 교회가 분열도 되고 뭐 이 교회 저 교회 세워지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짧은 이민사회에서 교회가 중심이 되어 이민사회를 선동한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근데 보세요. 얼마나 우리가 지지리도 못 살았습니까? 이 아르헨티나는 이곳에 와가지고 얼마나 힘들게 살았습니까? 근데 교회 와서 함께 뭐 그냥 소고기 미국 그래 나눠 먹으면서 웃고 같이 또 크게 기도하고, 예? 우리를 윤택하게 하셨어요. 아르헨티나의 적은 숫자의 교회지만 그래도 이 아르헨티나 복음화를 위해서 힘 안 쓰는 교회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 자연히 이민자들을 축복하시죠. 어? 나를 위해 헌신하는데 하나님이 외면할 리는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자기를 위하여 헌신한다면 그 노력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사람을 절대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가정과 그 가문을 축복하십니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잘못된 해석이 자기를 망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대한민국 광복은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오늘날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세계의 강국으로 부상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광복의 기쁨 팔십 년 지났으니까 우리 후세대들은 전혀 뭐, 그 뭐 때문에 지켜 노는 날이지 뭐 이렇게 생각할 줄 모르겠지만 적어도 기독교인들의 마음속에는 이 광복이 어떤 축복을 가지고 왔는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으시고, 그리고 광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가장 큰 뜻, 제사장의 나라가 된다는 이 정체성을 상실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현대를 목회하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근심이 됩니다. 이 제사장 나라의 지위를 자꾸 내려놓을까 봐 걱정이 앞섭니다. 점점 점점 우리가 복음의 열정은 사라지고 제사장 나라의 정체성을 망각하고 그저 세상의 기쁨과 축복만을 위하여 달려가고 있지는 않는가, 기독교가 자기 개인의 영달의 수단으로 전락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그런 노파심이 생기곤 합니다. 여러분들, 자긍심을 먼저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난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새롭게 되고 큰 축복을 받은 그런 민족과 나라의 백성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구현하는데 쓰임받는 광복의 아침, 광복의 축복을 경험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광복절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광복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성도들 심령 팔십 년 전 옛날 이야기라 생각하지 말게 하시고 정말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조국 대한민국이 광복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갚아나가며 번성케 하는 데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